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은혜와 사랑에 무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백석 아타 구기 동문회 초대회장 취임 및 임원 취임 감사 신년 할애 예배를 은혜 안에 드리게 됨을 감사드렸고, 성령에 이끌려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우리 몸과 마음을 드려 하나님을 예배하고 감사의 예물을 드리오니 기쁨으로 받아 주시옵소서. 드려진 헌금 위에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옵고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복을 자자손손 누리게 하옵시며 드린 손길 위에 믿음의 분량대로 함께 하시되 감사하게 하옵소서. 물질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 하신 진리의 말씀으로 예물을 드린 모든 손길에 더 많은 풍성함으로 재정이 넘쳐나며 구제하기를 즐겨하며 아버지를 향한 사랑이 헌금이 많고 적음을 떠나 기쁘게 드리게 하옵소서. 손대접하기를 즐겨하는 받은 바 은혜에 감사하여 빛 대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일에 귀하게 쓰여지는 예물되게 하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우리 구주 내 구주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